돌을 넘겼거든요. 애기 낙지 이렇게 있습니다. 와, 보이시나요? 애기 낙지? 야, 커라. 쑥쑥 커라. 십일월 달에 보자. 안녕하세요, 한끼루지의 상황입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오늘도 똑같이 소라를 잡으러 왔습니다. 과연 얼마나 나올지 지켜봐 주세요. 해루질 고고고. 치어들 웅덩이 이렇게 치어들이 있습니다. 무슨 치어일까요? 모르지요. 박하지. 이게 너무 작다. 잘 살아라. 쭈꾸미다, 쭈꾸미. 근데 쭈꾸미 구멍이 아닌가 지금이? 지금이 쭈꾸미 구멍인데, 오, 이렇게 있습니다. 오예, 예예예예예 예. 야, 구멍이만 아니면 방생인데. 잘 살아라. 소라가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보실까요? 오, 괜찮은 소라 듣겠습니다. 소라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줍줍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 한입소라, 딱 봐도 한입소라죠? 잘 커라. 내년에 보자. 잘 자라라. 잡히지 말고. 여기도 소라가 있습니다. 오야, 한입소라. 방생. 무조건 방생입니다, 이런 것들은. 잘 살아라. 자, 포인트 와서 소라를 지금 찾아보고 있습니다. 한입소라, 두입소라, 세입소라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한입소라 이런 것들은 다 방생하고 될 수 있으면 세입소라로 잡아서 가겠습니다. 자, 해루질 고고고. 여기도 과연 몇 입소라냐? 너도 한입소라. 바지락 먹고 있네. 마저 먹어라. 다음에 보자. 가지 가지 슈. 어? 노꼴? 도망갔네. 잘 가라. 이게 가비 새끼는 있는데 가비가 안 보여요. 오늘 좀 가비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방생해줬던 가비가 커서 마중 나왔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가비야 나와라. 잡으려고 이걸 가져왔거든요. 과연 잡을 수 있을지, 잡을 수 있을지. 어우씨, 안되네. 블록이 세네. 이야, 어우, 안돼. 구멍이 너무 크다. 잘 살아라. 그래. 자, 여기도 소라가 있습니다. 아우, 소라. 한입소라보다 조금 큰 것 같아요. 한입 반 소라. 그러나 방생이죠. 방생. 잘 살아라. 여기가 진짜 쓸만한 소라가 생겼네요. 여기 보면, 자, 이 정도는 그래도 먹을만한 소라죠. 자, 굿했습니다요. 항상 있는 이 장어가 있죠, 장어. 근데 이거는 구멍이 커서 못 잡아요. 에이, 더 커서 보자. 빠이빠이. 여기도 소라가 있는데 이거 한입소라 같아. 한입소라 보자. 역시 한입소라죠. 방생. 잘 살아야 돼. 다음에 보자. 여기 소라가 있습니다. 얘는 그나마 두 입소라 된 것 같아요. 어우, 바지락 먹고 있어. 지금 다들 먹이 활동하고 있어요, 소라들이. 하, 잘 먹어라. 너 잘 먹어라. 그래, 다음에 보자. 이게 그나마 조금 괜찮은 게 있네요. 오, 다 바지락 먹고 있어. 바지락 맛있게 먹어. 어우, 예예예예 예예예 예, 이거 이거 이거지. 그렇지. 아우, 자, 사이즈 좋은 놈으로 가져갑니다. 이런 게 좀 나와야 됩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포인트는 이런 거 이상 안 나와요. 이런 것만 줍줍 해야 되죠. 자, 한번 줍줍 해봅시다. 자, 또 나오네요. 자, 쓸만한 게 나온 것 같아요. 지금 쓸만한 게 나옵니다. 자, 계속 나와라. 쓸만한 것 같더라. 또 하나 숨어있죠. 자, 잘 숨어있네 여기. 이야, 두 입소라 정도. 이 정도는 가져가야죠. 가져갑니다. 애기 낙지. 어우, 뭔가 구멍 같은 게 있어서 돌을 넘겼거든요. 애기 낙지 이렇게 있습니다. 와, 보이시나요? 애기 낙지? 야, 커라. 쑥쑥 커라. 십일월 달에 보자. 꼭 십일월 달에 봐야 된다 얘야. 잘 커. 오늘 날이 좋아서 아, 나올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장마 때는 비가 연속으로 오고 오늘 혹시 날이 너무 쨍쨍하게 좋아서 설마 올라왔겠지 하고 했는데 생각외로 잘 안 올라왔네요, 소라가. 그래도 한번 뒤져보겠습니다. 자, 소라야 나와라. 소라가 숨어 있습니다. 소라가 으짜짜짜짜짜. 너도 바지락을 안 먹고 있네. 다 먹은 거야? 이렇게 소라가 숨어 있죠. 좀 큰 소라들이 빡빡 나와야 되는데 생각외로 안 나오네요. 자, 소라야 좀 나와라. 큰 소라 좀 잡자. 여기도 아우, 소라가 뭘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바지락. 어휴, 바지락 먹고 있었어. 잘 먹거라. 보자. 옆에 보니까 아우, 그래, 얘도 바지락 먹고 있네요. 바지락 먹는 소라, 집에 가자 소라. 그대로 제대로 된 소라가 하나 나왔네요. 어우, 제대로 된 소라. 그렇지, 제대로 된 소라를 하나 줍습니다. 오, 이런 소라 계속 나와야 되는데 아, 너무 힘들어요. 여기는 한 이십 마리 잡으면 한 마리가 이 정도 소라가 나옵니다. 그게 참 아쉬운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득했습니다. 아, 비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소라가 씨가 마른 거, 말라서 그런 건지 안 보입니다. 소라가 없어요, 없어. 어우씨, 장마의 영향인가 아니면 이미 다 잡아가서 없는 건가, 씨가 마른 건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더 찾아볼게요. 소라, 하얀 소라, 하얀 소라. 오, 색깔이 흰색이 되다 말았어. 근데 다 바지락 먹고 있어. 소라들이 다 바지락 먹고 있어요. 잘 먹어라 너도. 잘 먹고 잘 살아라. 여기 이렇게 잘 살아라 소라. 아, 뭐야 이거 완전 개낚시인데? 낚시당했습니다. 야, 미장술 좋다. 미장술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. 못 볼 뻔했어요. 이야, 이런 게 있습니다. 미장술은 최고였어. 그래, 잘 살아라. 여기에 소라가 있는데 작죠? 작죠? 이것도 작은 것 같습니다. 으쌰샤샤샤샤. 뭐 먹고 있었냐? 지력인데 뭐 먹고 있었어? 아닌데. 작습니다. 잘 살아라. 잘 살아라. 여기 숨어 있었어. 돌 밑에 숨어 있습니다, 여러분. 돌 밑에. 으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
으자자자자자자자자. 돌 밑에 한입소라. 잘 숨어있어. 씨. 나중에 보자. 소라들은 다들 위장이 좋아요. 아우, 이렇게 숨어있죠. 아우, 이렇게 좋은 사이즈가 숨어 있습니다. 집에 가자. 너는 집에 가야지. 한입소라 같은데 보자. 한입소라네. 너도 위장 잘했다. 거기 잘 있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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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진짜 좋은 소라. 과연 깡이지요. 좋은 소라는 다 깡이에요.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보자. 너도 한입소라구나. 야, 한입소라. 굴 먹고 있었어. 잘 살아. 현재 고만고만한 소라들만 나오고 있습니다. 한입소라보다 조금 크거나 작거나 그거만 하거나. 아, 이 포인트는 항상 그래요. 한입소라 포인트. 그냥 한입소라만 나옵니다. 이유는 모르겠어요. 왜 한입소라가 나오는지. 아, 신기한 포인트? 종이 그런 건가? 원래 그런 포인트인가 이가? 어쨌든 계속 잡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돌 틈에 원래 소라들은 숨어 있습니다. 으자자자자자자자 으자자자자자자. 아, 그나마 좀 괜찮은 소라 나왔네요. 자, 어쨌든 소라가 나온다는 건 좋은 거죠. 자, 집에 가자. 여기도 보면 돌 밑에 예야야야야야야 숨어있지요, 소라가. 근데 한입소라 같아. 으자자자자자 한입소라. 아, 한입소라입니다. 가자. 숨어있다. 이거 숨어있다. 가야 가야. 아, 조금 괜찮노. 가져갈게요. 백색 소라 가져갑니다. 그렇지 그렇지. 어, 한입소라네. 사이즈 커 보이는데 아쉽다. 자, 여기 그나마 괜찮다 이거. 으자자자자. 뭐야 씨, 꽝이야. 여기 숨어있는 거. 오, 숨어있는 거 괜찮다. 그래 그래 그래. 이런 게 나와야죠. 자, 좋은 놈으로 가져갑니다. 그리고 옆에 숨어있는데 얘는 아우, 한입소라. 잘 살아라. 과연. 으쌰자자자 으자자자자 으자자자. 어우, 손가락 아파. 으아. 야, 왜 안 나와? 아, 꼴에 소라라고 안 나오네. 어우 씨. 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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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있는 놈. 어우, 한입소라 했어. 잘 살아라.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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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있는 거 과연. 오, 지금 엿 잡은 거 제일 큰 거. <laughs> 주먹소라 엿 하나 봅니다. 야, 너도 집에 가자. 또 살아있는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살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역시 죽어있는 거야. 큰 건 다 죽어있어. 아이고야, 슬근슬근 움직이는 소라. 오, 이렇게 움직이는 소라는 또 처음 보네. 너는 가고 가고 너를 주워가자. 또 소라가 그렇지 있습니다. 소라. 아우 씨발, 손 뱄다. 젠장할. 아, 피 봤어. 장갑을 안 꼈더니 피 봅니다. 여러분들은 꼭 장갑을 끼십시오. 이렇게 피 보지 말고. 소라꽃은 아니고 갱이꽃 전부 다 갱이 알들. 자, 많이도 났다. 이만 해루질을 마치고 철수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빠이빠이.